이 세상의 부모 마음 다 같은 마음, 아들 딸이 잘 되라고 행복하라고 마음으로 빌어주는 박영감인데 노랭이라 비웃으며 욕하지 마라. 나에게도 아직까지 청춘은 있다. Wonderful wonderful 아빠의 청춘. 브라보 브라보 아빠의 인생. 세상 구경 서울 구경 참 좋다마는 돈 있어야 제일이지 없으면 산통. 마음 착한 며느리를 내 몰라보고 방송오지 부리다가 금코 다쳤네. 나에게도 아직까지 꿈이야 있다. Wonderful wonderful 아빠의 청춘. 브라보 브라보 아빠의 인생.
얼씨구 좋다.
나같이 나가고 있어요.
벌벌 꽃을 찾아서 날아간다.
나가야 되는데
춤을 춘다.
어디야? 뒤에.
오늘은
조금
신기한 너무도 아파서 못 살겠네.
저게 언니한테
기다리다
왜 그래? 어디 갔다 했어?
날 쏘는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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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하얀 어딘가요
왜 이래?
양복 입은 신사가 요리집 문 밖에서 매를 맞는데 왜 맞을까? 왜 맞을까? 원인은 한 가지, 돈이 없어. 들어갈 땐 뻥을 내며 들어가더니 나올 적엔 돈이 없어 쩔쩔매다가 뒷문으로 도망가다 붙잡히어서 매를 맞느나 매를 맞느나. 와 우셨다 이히히 우셔워 에헤 우셨다 에헤 우셔워 와히히 웃었다. 돈 없으면 대포집에서 빈대떡이나 부쳐 먹지. 한 푼 없는 건달이 기요리집이 무엇냐, 기생집이 무엇냐. 아버지가 모아준 아까운 전재산을 다 불어먹고 마지막엔 양복을 제펴도 요리집만 쳐다보긴 점지 않은 신사 같지만 주머니엔 한 푼 없는 새파란 건달. 요리 먹고 술 먹을 땐 뻔을 냈지만 매맞는 꼴이야, 매맞는 꼴이야.
페이지가 어제로까지가 15페이지까지 배웠거든요. 그래서 15페이지까지인데 누군가가 몇 분이 일어나서 10페이지, 11페이지, 12페이지를 읽으시고 그 다음에 제가 부르시는 분은 한 두 세네 분이 나오셔갖고 그동안 배운 것에 대해서 글씨를 쓰시는 겁니다. 다른 데서는 이런 글씨를 인쇄된 걸 갖다 딱딱 붙이는 거 있어요. 그러면은 진전이 없기 때문에 나는 그걸 안 하고 한 사람 한 사람 나와가지고 여기서 글씨를 써서 직접 본인들이 어느 글씨를 써라 했을 때 그 글씨를 썼거든요. 근데 오늘 또 이렇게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자, 11페이지에 자음을 안춘희 씨가 좀 읽어주세요. 11페이지 자음 맨 위에 거. 네, 11페이지 맨 위에 거.
11페이지 아니야 그거.
예, 또 일어서셔서 읽어주세요. 일어서셔서 읽어주셔요. 크게.
뭐라고 지영이라고.
쓰셔서요.
기역이는 이라고?
아니요, 요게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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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비읍, 디귿, 비읍, 이읍.
또 그 옆에 복자음, 쌍기역, 쌍디귿, 쌍비읍, 쌍지읒, 쌍시옷.
쌍기역, 쌍디귿, 쌍디귿, 쌍시옷.
예, 여기 읽으셨죠?
예.
자, 또 한 번만 더 읽으라 그럴게요. 저 강혜덕 형님. 12페이지에 모음, 홀소리 맨 위에. 예. 저기 전우남 형님 일어났으세요. 그 밑에 거 단모음, 홀소리 읽어보세요.
밑에 제일
제일 어렵다 하는 걸 내가 항상 <laughs> 이 글자가 가장 어렵다 그랬거든요. A에부터 읽어보세요.
A, E, O,
A에.
아, 라, 마, 바, 사, 차, 차.
네. 제가 이걸 왜 읽으라 그러냐면요. 어제 쓰기 했잖아요. 쓰기를 했는데 기역자를 쓰세요 하니까 혼동이 되시나 봐. 그래서 그걸 못 쓰시고 기계를 다 읽으시고.
사람은 외로.
예.
응.
일어서셔서 읽어보세요. 까,
까, 따, 파, 하, 자, 짜, 빠, 싸, 자.
따, 빠, 싸, 짜. 아시는데 어떻게 오늘 이상해. 예, 자랑, 가방, 예, 가, 예, 방.
가방?
옆에다가 가방, 예.
잉.
이응이 들어가야죠. 또 라디오. 좀 띄워서 라디오. 그, 예, 라, 예, 라, 디, 예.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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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옆에다가 작대기 긋는 거죠. 그거 아니고.
밑에 건 아니고.
이게 긋는 거죠. D, O, O, O. 예. 됐어요. 자, 김재순 씨 나와서 하게 쓰세요.
떨려.
마, 늘, 아이고,
글자가 안 돼.
리을자로 쓰세요. 예.
너무 작아요.
좀 크게 쓰시라고.
크게 쓰셔야 돼.
그거 몇 배로 크게 쓰세요.
다시 좀 더 크게 쓰세요. 자, 안을 예, 더 크게.
그래, 크게 쓰. 마. 크게 쓰.
예. 마음대로 그냥 탁탁 써버려요. 마늘. 예. 그렇죠. 그렇죠. 사과.
사과. 사과, 사과.
과. 또 경로당.
경.
예, 경. 하나 더 보여줘. 안에 거.
더 보여줘, 더 보여줘.
아니요.
요것도 긁어야 돼.
다시요. 두 개를 긋고, 예, 하나, 두 개.
하나 더 그려.
동그라미. 아니요.
경로당 이제.
다시요.
음.
두 개 긋고, 긋고, 동그라미. 경로.
로, 그것도 있어.
로가 노가 아니고요. 우리 리을자가 들어가요. 여기는.
로, 일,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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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 예, 리을, 로. 아헤. 아이고 참내 옆에다 그리는 거밖에 몰라. 자, 로.
로, 날, 맞아, 로.
큼직큼직하게 로.
아이고, 손이 떨려, 이렇게.
당, 당. 이제 당자 쓰세요, 이제.
당.
예, 동그라미. 또 밑에 긋는 거밖에 몰라.
아이고, 동그라미
당, 다시.
떨려, 이렇게.
나간 당. 자, 그 다음에 저기 김복희 나와봐요.
아, 참.
그렇지. 커야 그거는 카.
아, 나도
카드지. 이건 커드가 아니야. 카드.
그냥인가?
자, 내리 긋고 R을 써야잖아.
내리라? 내리라? 아, 이렇게.
카드. 트 그거는 아니고 카트가 아니고 카드.
카드?
디귿자. 디귿자를 써야지.
이거?
이 디귿자를 써야지. 요거 요거 써야지.
아, 이거?
요거를.
이거?
밑에다가 오라이 드.
아. 아유,
근데 잘하다가 저러네. 까따. 까따.
까짜?
까.
까.
까. 쌍기역이 들어가지. 까.
쌍기역.
제.
나도
왜 떨어.
어려운 걸 시켜 왜 시켜 왜.
까.
이렇게.
그래.
이렇게.
그렇지. 아.
이렇게.
까따.
따.
디귿자가 두 개 들어가.
따.
따, 따.
왜
셀.
그렇지. 또 하나 더. 그거 하나 더.
안 되네.
자, 아, 오라이. 됐어, 들어가요.
아, 안 되네.
네, 못 쓰신다고 그러고 그러니까 안 불러냈는데요. 한 분 한 분 다 나와서 써야 하는 건데 지금 촬영이 너무 길게 가니까 좀 잠깐 멈춘 거거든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진짜 항상 한 사람도 안 빠지고 항상 나가서 칠판에다 쓰고 했는데 오늘은 몇 분만 쓰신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다음에는 나와서 쓰시오 하니까 나 못해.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반대로 탁 쳐보세요. 자, 한 번 더. 자, 시작. 야야야. 야.